예, 국민의소리 장기표입니다. 오늘도 이 코로나19 사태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대응과 관련해서 우리 김경수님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코로나19 환자가 확진자가 이제 602명이 되었고 사망자가 6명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메르스 때보다 더 많은 숫자라는 이런 이제 얘기가 나오는데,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원래 이제 위기 단계를 계속 유지하고 국민들이나 아니면 여러 전문가들이 단계를 격상해야 된다고 하는데 안 하다가 심각 단계로 상향을 시켰습니다. 이제 드디어 심각한 거죠. 그런데 대통령의 발언 중에 이게 대통령의 발언으로서 적절한가 하는 의심이 드는 발언을 좀 했는데, 뭐냐면 신천지가 집단 감염의 발원지인 것처럼 발언을 했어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선생님?
예, 근데요, 국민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 제목이요, 오늘 우리 말씀드리는 제목이 코로나19보다 더 무서운 오만이라는 병. 이 코로나19 사태와 관련해서 이 문재인 정부, 특히 문재인 대통령이 너무 오만한 태도를 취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요, 이렇게나 이 확진자가 600명이 넘고, 또 이 사망자가 좀 속출하고 있는 이것은 결국 이 정부의 이 잘못된 대응과 관련되어 있다고 말하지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에 정말 국민들이요, 얼마나 짜증을 내는지 모릅니다. 이 정부의 대응과 관련해서. 예를 몇 가지 내가 든다면, 우선 초기에 이 질병이 심각한 건데도 불구하고 초기에 국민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공포감에 사로잡힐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소리를 너무 많이 했습니다. 또 그것뿐입니까? 또 중국으로부터의 중국이 지금 난리 아닙니까? 난리. 난리인데 거기 지금 뭐 한두 명입니까? 지금 죽은 사람 하더라도 수백 명이고 수천 명이죠. 확진자가 지금 뭐 거의 10만 명 가까이 되어가는 판이고, 지금 뭐 우한 같은 시는 지금 완전히 지금 봉쇄되어 있고, 지금 뭐 탈출자가 지금 인구 1000만 명 중에 500만 명이라는 말이 초기에부터 나왔고, 중국 전역이 지금 코로나19로 지금 앓고 있는데, 중국인 국내에 들어오는 거 차단해야 된다 그러는데 전혀 그런 거 안 하고, 내가 이제 이런 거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내가 몇 가지 우선 전 시진핑 주석과의 통화 이것도 폼 자발로 한 겁니다. 제가 처음에 이 논평이 이 문제와 관련해서 제가 논평할 때는 정말 참 이런 때 중국이든 어느 나라든 국가 원수에게 또 위로에 또 이 전화를 하는 것은 그건 꼭 나쁜 건 아니다. 내가 이렇게 말했지만 제가 되도록이면 정부 그 문재인 대통령의 심리 분석까지 해가면서 말할 일은 아니다. 되도록이면 그냥 국민된 도리로서 정부가 하는 일을 되도록이면 믿고 말해야 된다. 내가 이런 생각을 그랬지. 지금 지내고 나서 그때 당시에도 내가 이런 생각이 있지만 그 오만 떨은 거거든요. 중국은 지금 저렇게나 앓고 있는데 우리는 그래도 아직도 그래도 느긋하다. 이 오만 떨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결국은 제가 이제 좀 이것이 너무 좀 악담이 될지 말하면 저주하는 말이 될지 모르지만 이 지금 이 코로나 사태 이렇게나 지금 전국적으로 좀 확산시키게 된 주된 원인은 저는 이 문재인 정권의 오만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만. 뭐 이거는 구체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중국인 유입 막지 않은 거라든지 중국 유학생들에 대한 제대로 된 조치를 강구하지 않는 거라든지 여러 가지 말, 특히요 이 정권이 이러니까요 그 밑에 관리들도 제대로 말을 못합니다. 적어도 다른 부처의 관리들은 좀 뭐 여유를 부린다 하더라도 질병, 이 코로나19 이 질병을 직접 관리하는 부처의 말하자면 관리들은 그 심각성을 국민에게 계속해서 강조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못해요. 이거 뭐 박능후 뭐 보건복지부 장관인가 하는 사람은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도 못할 말을 떡떡 하고 있지 않나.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 정권이요, 이 국민의 아픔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모든 문제를 정치적으로, 정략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구름 위에 떠 있습니다. 국민과는 동떨어진, 붕 떠 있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오만한 자세를 갖고 있으니 이 질병이 코로나19가 더 말하자면 우리나라에 더 확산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이 들 정도로 이 정부의 태도가 굉장히 걱정스럽습니다. 이 단계 문제도 말하자면 경계 단계에서 심각하죠. 설사 이런 경우에는 조금은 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좀 경계심을 부각시켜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국민들이 정신을 좀 차리죠. 오히려 말이죠, 현실보다도 더 국민이 자꾸만 앞장서 가지고 느긋한 자세를 취하니까 국민이 제대로 말하자면 이 수칙을 지키겠습니까? 이게 하기야 뭐 정부가 저런다고 해서 국민들이 수칙을 안 지키는 건 아니고 또 지켜왔지만은 어쨌든지 기본적으로 말한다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런 점에서 이 문재인 정권의 이 오만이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이 오만은 문재인 정권의 자멸을 초래할 거다 하는 생각이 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미온적인 태도, 그 다음에 오히려 중국에 대하여 이 문제에 대해서 고통을 같이 중국의 고통이 우리의 고통이다, 이런 얘기를 해가면서 시진핑에 대하여 눈치 보고 시진핑의 비위를 맞추고 하는 일들을 계속 하는 사이에 국민들 사이에 이 코로나 신종 코로나 19가 빠르게 전파됐지 않습니까? 네, 인데, 예.
그러니까 그 말도 말이죠, 이렇습니다. 그 말도 내가 좀 지나치게 좀 정말 미워 죽겠는데 미운 감정 그대로 표현하면 이제 우리 이제 중국의 아픔이 우리의 아픔이다. 이제 우리 중국대로 되어가네요. 문재인 대통령 말대로 이제 잘 되어가고 있구만요. 그따위 소리를 왜 합니까? 특히 다른 아픔도 아니고 말이에요. 지금 이 계속 지금 중국에서부터 지금 전염돼 오는데 말이에요. 말도 할 때가 있는 겁니다. 할 때가. 아주 나는 이런 그 태도 때문에 이 지금 앞으로도 지금 걱정입니다. 여기다가 또 뭐 저는 이 신천지 교회에 왜 이렇게나 환자가 많이 나오는지 그 이유를 자세하게는 모르지만 또 어제 또 그 신천지 교회에서 그 발표한 내용도 보면 좀 오만해 보이지만은 그러나 사실 엄격하게 따지면은 그 사람도 그런 말 했대요. 신천지 교인도 국민이라고. 신천지가 뭐 어디 대한민국에 말하자면 관할권 밖에 있습니까? 신천지 교회에서 생겼으니까 정부는 문제가 없습니까? 그것도 교묘하게 해요. 뭐 이 지역 감염이라고 말하지 않고 뭐 특정 지역에 뭐 한정해서 뭐 일어난 뭐 일이다. 그런 식으로 계속 뭐 말하는 거 보면 뭔가 좀 빠져나가려고 말이에요. 이런 태도를 취하니까 이게 확산되는 겁니다. 나의 굳이 하나님을 뭐 들밀 일은 아니지만은 이런 국가 책임자가 이런 태도를 취하니 만약에 하나님이 있다면 이 오만한 태도를 좀 응징하기 위해서 이 좀 병을 좀 확산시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네, 그 신천지 관련된 발언은 대통령으로서 할 만한 발언은 아니다. 저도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국가의 재난이라든가 위기관리에 대한 가장 최종적인 컨트롤 타워는 대통령입니다. 그 우리나라 국가 위기관리위원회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누가 회의를 주재합니까? 대통령이 하는 거예요. NSC라고. 근데 지금 이 분들, 신천지 분들은 집회를 2월 17일에 했는데 국가가 그 중국으로부터 오는 사람들에 대하여 입국 제한도 안 하고 자유롭게 올 수 있게 하고 공항에서 그냥 열감지 정도 하고 이랬는데요. 그 교인들이라고 해서 한국에 들어오지 말라는 법이 있냐고요. 그리고 그 집회는 종교 집회인데 그 종교 집회에 그 폐쇄된 공간에서 모여서 할 때 이 집회 주최자들이 그 안에서 신종 코로나 그렇게 전파될 거라는 걸 미리 알았겠냐고요. 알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발생을 했으면 대통령은 우리가 상황에 대해서 너무나 안이하게 생각했고 이 일을 좀 더 미리 좀 더 조금은 더 과하게라도 조치를 취했어야 된다라는 사과부터 해야 되지, 신천지가 모여가지고 집회를 했기 때문에 이게 퍼졌다 이런 식으로 대통령이 얘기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떤 특정 집단의 종교의 자유를 대통령이 제한하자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고, 그런 거는 보건복지부 장관이나 아니면은 그 행안부 장관, 국무총리 수준에서 신천지 집회가 어떠했는지 한번 시사조사를 해보자라든가 이 정도로 격하를 시켜서 해야지, 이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대통령이 특정 집단을 지목해가지고 얘기하는 발언은 굉장히 부적절한 발언입니다.
아주 옳은 말. 예, 그래요. 그 국민 여러분, 그 뭐 저희 그 짧은 말씀 속에 국민 여러분의 그 이 문재인 정부에 대한 말하자면 코로나19 사태에 대응하고 있는 이 문재인 정부의 말하자면 잘못된 대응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도 저희와 뭐 거의 같은 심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때 말이죠. 정부 비난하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 국민 건강의 문제고 또 정부가 아무리 잘해도 국민이 적극적으로 이걸 정말 이 퇴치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개인이 해야 될 노력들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내가 두 가지를 즉 정부와 국민에게 당부드리는데, 정부는요 지금이라도 과도할 정도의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보통 심각한 병이 아니더라고요. 다른 또 이 바이러스 질병하고도 또 달라요. 이게 전파성이 우선은 전염성이 강하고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무증상 전염입니다. 내가 아무 증상이 없으니까 뭐 슈퍼마켓에도 가고 뭐 어디 교회도 가고 뭐 학교도 가고 할 거 아닙니까? 무증상인데 전염이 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심각합니까? 또 여기다가 또 이 지금 뭐 에어로졸 말하자면 침으로만 전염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미세한 공기를 타고도 공기 속으로 날아다녀서 전염된다는 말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 코로나19는 굉장히 심각합니다. 따라서 과도할 정도, 즉 조치를 취할 수 있는 한은 최대한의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부도 그래야 되고 때로는 또 말이요, 특정 지역을 저는 봉쇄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좀 과도할 정도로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국민들도 정말로 정말 하기 싫은 일도 과도할 정도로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뭐 옛날에 뭐 미세먼지 때문에 우리 집에서 특히 애들이 맨날 뭐 마스크 쓰라고 굉장히 말했지만 제가 잘 안 쓰는데 저는 이번에는 철저히 마스크를 쓰려고 합니다. 이것은 특히 이렇더라고요. 자기 때문이 아니라 상대방 때문에 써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 마스크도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집회도 정말로 자제해야 됩니다. 사람 많이 모이는 곳에 가면 안 됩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이 범투본이라고 하는, 즉 전광훈 목사가 하는 그 집회에 뭐 이런저런 저도 언론을 통해서 봤습니다만 그런 집회를 강행하면 안 됩니다. 설사 이걸 제일 잘 아는 사람은 국가기관입니다. 즉 우리 개인 판단으로 아 이것이 뭐 전염이 안 된다는 이런 판단이 든다 하더라도 국가적으로 국가가 나쁜 국민을 탄압하기 위해서 하는 조치가 아니라면 저는 국가 정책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국민된 도리지요. 또 국가만 그렇습니까? 정부만 그렇습니까? 국민들이 지금 얼마나 지금 무서워하고 있습니까? 이제 이런 데 대해서는 정치적인 정파를 떠나서 정말로 최대한 저는 협조해야 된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정부도 잘해야 되지만 우리 국민들도 잘해야 된다. 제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간곡하게 드립니다.
네, 예, 맞습니다. 정말로 우리 모두가 경계심을 가지고 스스로 자신들의 건강과 감염을 지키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진짜로 온 겁니다.
예.
사실 문재인 대통령이 좀 원망스럽고요.
예.
예, 초기에 강하게 보름이라도 중국의 전면 입국 금지를 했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굉장히 큰데 아무튼 지금은 그렇습니다. 그 사이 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댓글을 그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니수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임 동아나라님 중국인 입국 금지하라. 네, 옳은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청출어람님 코로나19의 심각성마저도 정략적으로 이용하는 문재인 정권이니 코로나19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나요? 문제는 국민의 고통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반중은 과학, 질병까지 공유를 하자니, 네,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김권희님, 장기표 선생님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다음 올려주시고. 반중은 과학님, 경제 힘든 것도 죽을 판인데 바이러스 공포까지 무섭습니다. 네, 맞습니다. 김정혜님, 장기표 대표님 고맙습니다. 빨갱이 나라, 기가 찹니다. 대한민국 전체를 점령하고 있으니 어떻게 손쓸 수가 없습니다. 네, 걱정입니다. 조자룡님, 지금이라도 음압병상 늘리고 의료진을 확보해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도심전님, 꼭 하셔야 할 말씀만 늘 전해주시는 장기표 선생님.
예, 제가 이제 그다음 뭐 오늘 시간 또 이게 너무 오래 우리가 뭐 전문가도 아닌데 너무 오래 하지 맙시다.
네. 예, 예. 네, 예.
어쨌든 저 국민 여러분, 우리 정말 이 저 코로나19 뭐 다른 질병도 마찬가지지만 이 지금 이 저 의사 선생님들, 또 그 간호하는 분들 정말 아주 이 얼마나 뭐 의사라고 해서 뭐 이 질병이 안, 지금 의사가 지금 몇 명이나 걸렸죠? 의사 중에 확진 판정 받은 분들이 여러 명이죠.
네.
여러 명입니다.
10명 정도. 네.
예. 그래서 정말 이분들에게 정말 저는 감사하고 싶습니다. 누가 이런 질병을 하는데 나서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나 그분들의 직업이 그렇다가 보니까 나서지만은 정말로 국민적인 성원이 있어야 되겠고, 저는 또 이런 때가 아니라 하더라도 정말 이 저 중환자실에 들어가 보면 어떻게나 그렇게 정교한 의료기기를 정말 만들어냈을까 싶어서, 그게 뭐 꼭 그 돈 벌기 위해서만 저는 만들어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에 대한 말하자면 기본적인 그 뜨거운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정교한 의료기기를 만들어냈을 거다 싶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이 기회에 정말 이 저 사투를 벌이고 있는, 즉 죽음을 걸고 생명을 걸고 지금 환자 치료에 나서고 있는 우리 의사 선생들과 또 이 간호사님들께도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